띄엄띄엄 말을 해봤는데 총 그러면 쓴 돈 얼마인지.
일 년 비용으로 다 합치면
아, 근데 한 달에 백육십이면 하루에 오만 원인 거잖아. 오만 원이 넘는 거잖아. 진짜 비싸다.
지금 다들 얘기를 나눠보니까 이제 세 명 다 합친 것보다 내가 많은 걸 보면 <laughs> 새삼 이제 좀 엄마 아빠한테 좀 죄송해지네.
전공도 삼 년 동안 정외과를 지망을 해서 갔는데 딱 수업을 들어봤는데 너무 재미가 없고 나랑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아, 도피를 해야겠다 했던 것 같고, 사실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샤의 투투.
나나입니다.
오늘은 뭘 하러 왔냐? 뭘 하러 왔죠?
오늘은 저희가 N수 생활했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저희 오늘 N수 클럽으로서 N수를 했던 귀중한 손님 두 분을 같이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이름 박효창이고 치의학과 이학번으로 현재 재학 중이고요. 현역일 때는 수시로 연대 신소재공학과 다니다가 그 반수와 생삼수를 거쳐가지고 현재 서울대 치의학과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역 수시로 서울대학교 첨단융합학부에 입학을 했고 반수 후에 치의학과에 재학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이사 수능 때는 국어 미적분, 물투 지투를 선택을 했는데 전체 다 이 등급을 맞았어가지고 생삼수를 하게 됐고, 최종 생삼수 때는 이제 지투 하나는 이 등급으로 하고 나머지는 다 일 등급으로 마무리를 했었어.
선택 과목은 바, 안 바꾸고 그대로.
어, 그냥 그대로 쭉 갔어.
이사 수능 때는 언매, 미적분, 화원, 물투 이렇게 선택을 해서 영어까지 포함해서 이 일, 이 일, 이 이렇게 등급을 받았었다가 이후 수능 때는 언매, 미적분은 그대로 하고 물투, 화투를 해서 일 일 이 이 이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
나 같은 경우에는 수학을 조금 잘 보고 나머지는 뭐 비슷 비슷하게 보고 뭔가 운이 좋아서 사탐이 그 해 엄청 어려웠어가지고 그 표점을 많이 받아서 좀 운빨로 약간 뽀록으로 오지 않았나.
그것도 다 실력이지.
<laughs> 나는 사탐은 고이 때 담임 선생님이 늘 하던 말씀인데 먹던 반찬이 맛있다. 항상 언제나 일관적으로 확통, 언매, 정법, 세계사 이렇게 언제나 봤고 왜 제외국어는 아랍어를 세 번 봤어요.
저는 국어, 언매, 확통, 그리고 정법, 생윤 이렇게 했었고 제외국어는 일본어를 했었는데 현역 때 이제 국어를 굉장히 못 봐서 삼, 이, 이, 일, 이였나? 를 받아서 재수를 했고 재수해서 성적은 일, 이, 일, 일, 일 받았었어. 그리고 현역 때는 일본어가 사였나 그랬는데 재수할 때 일까지 올렸었어.
나 같은 경우에는 과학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과고에서 공식 가지고 희열 느끼고 기쁨 느끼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제 친구들 보면서 나는 저렇게는 못한다, 너무 압도적이다 싶어가지고 공대 쪽보다는 다른 쪽으로 가는 것을 나는 선택을 했고, 그리고 아버지도 전문직이셔가지고 약간 평생 직장, 뭐 라이센스 이런 쪽으로 훨씬 영향을 많이 받아서 나는 메디컬 쪽으로 빠진 것 같아.
나 같은 경우도 원래 영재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수능 공부를 아예 안 하다가 삼 학년 돼서 이제 논술 전형을 몇 개 쓰면서 최저를 맞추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노력한 거에 비해서 점수가 잘 나오는 느낌을 받아서 현역 때 수능 점수에 약간 아쉬움이 남아서 재수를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정시도 잘 봤던 거야?
그랬던 것 같아요. 현역 때도 딱 서울대 천명 정도.
어... 신기한데? <laughs>
그리고 결과에 대한 아쉬움이 당연히 커서 결심을 하게 된 것 같아. 수능 공부하는 동안에는 너무 이제 힘드니까 그냥 어떤 점수 나와도 맞춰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좀 시간이 지나고 애들이 막 합격한 사실도 듣고 하다 보니까 되게 부러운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 공부만 할 때는 이제 가능성이 있었는데 뭔가 그게 다 사라지고 결과만 남은 거잖아. 평생 이렇게 아쉽고 남들 부러워하면서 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그냥 일 년 더 해보자 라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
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고려대를 갔었고 연세대를 갔었고 서울대를 갔었는데 딱 뭐라고 말은 못하겠는데 항상 반쯤은 아쉬움이었던 것 같아. 서울대를 항상 어렸을 때부터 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못 가니까 약간 게임을 하다가 마지막에 보스만 딱 남겨놓고 안 깨가지고 그런 생각이 들었고, 뭔가 앞으로 평생 살면서 아, 그 찝찝한 기분을 가지고 살아가겠다 이런 거를 좀 못 견뎠던 것 같고, 반쯤은 약간 도피성도 있었던 것 같아. 이일 학번으로 처음에 들어갔었는데 이게 코로나 학번이어가지고 고려대학교인데 맨날 온라인 강의로 하니까 고려대학교인가 이게 고려 사이버대학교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고, 전공도 삼 년 동안 정외과를 지망을 해서 갔는데 딱 수업을 들어봤는데 너무 재미가 없고 나랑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아, 도피를 해야겠다 했던 것 같고, 아쉬움이 남았기 때문에 도피처를 찾게 된 건지 도피처를 찾다 보니까 아쉬움도 느껴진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두 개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재수를 선택하게 된 것 같아. 그리고 뭔가 재수가 내 주변에 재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큰일처럼 느껴지지가 않았고 그냥 한번 해본다? 약간 이런 쉬운 그 장벽이 되게 낮았던 것 같아.
나는 반수할 때는 시대인재에서 공부를 했었고 생삼수할 때도 계속 시대인재에서 공부를 했었어.
아,
나는 삼월 말에 휴학을 하고 바로 강남대성 기숙 의대관에 들어가서 그냥 수능까지 쭉 있었어.
시대인재를 선택한 이유가 있다면?
시대인재랑 대성 중에 고민을 좀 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강사진은 시대인재가 좀 더 좋다는 소문을 들었어가지고 시대인재로 결정을 했던 것 같아.
음, 그러면 강남 대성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고등학교도 기숙사기도 했고 본가가 부산이라 학사에서 통학을 하기에는 뭔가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 싶어서 기숙학원을 선택하게 됐고, 기숙학원 중에서는 그나마 의대관이 제일 잘 돼 있다고 알고 있어서 의대관으로 가게 됐어.
아,
나는 독학재수학원 다녔는데 이투스 이사칠이라는 곳에서 사월부터 다녔고 일 학기는 또 서울대랑 다르게 휴학이 안 돼서 일 학기는 학교를 다니면서 다니고 이 학기 때부터는 휴학을 하고 다녔어.
나는 약간 알뜰 삼수 전략으로서 장학금을 준다는 강남의 하이퍼 학원에서 재수를 했고, 삼수는 또 약간 또 알뜰 전략으로 장학금을 또 많이 주는 러셀 강남에서 했던 것 같아. 수업료를 안 내도 되는 그런 데를 좀 채택을 했던 것 같아. 아, 그리고 이제 남자친구랑 구월에 그 러셀 같이 다니다가 구모 끝나고 헤어져가지고 짐 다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택시 타고 와가지고 마지막 오십 일은 동네 이제 가장 좋은 스터디 카페 이제 그 한 달에 십팔만 원 내고 했습니다.
시대인재 같은 경우에는 장학금을 받긴 했는데 장학금을 안 받았다는 가정하에서는 한 달에 삼백만 원 정도 들었고, 어, 수업에다가 나는 영어가 특히 약했어가지고 영어 단과를 하나 또 들었어서 한 삼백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
콘텐츠까지?
나는 수강료랑 독서실비 합쳐서 한 달에 백팔십만 원 정도였는데 그거는 장학을 다 받았었고 교재비도 한 달에 교재비, 컨텐츠비 합쳐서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
여기도 약간 알뜰인데 장학금을 다 받았네.
맞아.
그러면 밥값 이런 거는 다 따로 했으면은 얼마나 더 많은 돈이 든 거야?
시대인재가 급식비를 따로 받고 있어가지고 그 급식비랑, 근데 주말엔 또 밥을 안 줘서 <laughs> 주말에는 또 알아서 밥을 처리하다 보면 한 달에 또 식비 한 사오십만 원 정도.
나는 기숙을 다녔다 보니까 아침, 점심, 저녁 다 주는데 강대 기숙이 또 밥이 맛있기로 유명해가지고
아, 그래? 아. <laughs> 강대 학원비를 어쩌다 봤는데 진짜 비싸. 기숙학원 진짜 비싸던데?
식비가 한 달에 팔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정도.
비싸.
식비가 비쌌어요.
나는 독학재수학원 한 달에 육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 그거 외에 학원이나 과외 같은 거 안 받아서 인강 패스 한 팔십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 교재비는 사실 달마다 다르긴 했는데 평균적으로 이십만 원 정도 썼던 것 같고 오고 가고 하는 교통비랑 식비 포함해서 한 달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 썼던 것 같아.
학원비는 일단 안 들고 독서실비가 러셀은 한 달에 이십팔만 원이 들고 스터디카페는 십팔만 원 이것만 딱 들었던 것 같고, 교재비가 한 달에 한 이십 쓰고, 그리고 이제 밥 먹는 것도 한 사십 쓰고, 메가패스랑 어떤 단과 하나 사가지고 총 수업료는 한 칠십 정도로 떼었던 것 같아.
원래 경상남도 진주에서 살았어가지고 서울로 올라와서 시대인재 강의를 듣기 위해서 자취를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학사를 갔다가 너무 시설이 힘들어 보여가지고 자취방을 구하게 됐고, 형이랑 같이 해서 한 달에 한 삼백 정도 나갔었어.
진짜. 시그니엘에서 자취했어?
월세는 이백 얼마인데 수도세나 그런 거 다 관리비 다 합치면 삼백 정도 나왔었어.
관리비? 진짜 비싸다.
나 같은 경우는 기숙 학원? 기숙사비가 삼 인실 기준으로 백사십만 원이었고 유월 이후로는 일 인실도 새로 생겨가지고 일 인실은 백육십만 원 정도였는데 삼 인실 기숙사비를 내다가 갑자기 장학 제도가 바뀌어가지고 유월부터는 기숙사비까지 장학을 받게 돼서 저는 딱히 안 내고 다니긴 했어.
아, 근데 한 달에 백육십이면 하루에 오만 원인 거잖아.
어.
오만 원이 넘는 거잖아. 진짜 비싸다. 캥거루족 전략으로 이제 엄마 아빠 집에서 살면서 이제 아무것도 안 들고 딱히 이렇게 쓴 게 없어.
아.
부대 비용으로 교재 하나 살 때마다 쓰는 게 되게 부담이 됐고, 약간 화풀이를 해야 돼. 재수할 때는 꾸미고 그런 거를 하기보다는 문구류를 사는데 돈을 많이 써가지고 한 달에 한 오에서 십 정도는 꾸준히 썼다.
나도 완전 공감하는 게 반수할 때 독학재수학원 앞에 교보문고 그런 데가 있었는데 점심 저녁 시간마다 가가지고 구경하고 그랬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띄엄띄엄 말을 해봤는데 총 그러면 쓴 돈 얼마인지.
나는 한 달에 육백에서 칠백 사이 나간 거니까 일 년 비용으로 다 합치면 칠천오백만 원 정도?
근데 괜찮아. 갔으니까. 저러고 떨어졌으면 부모님이 약간 눈치를 약간 볼 수가 있지만 붙었으니까.
떨어졌, 떨어졌으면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장학 혜택을 그래도 좀 되게 많이 받아서 천오백만 원 정도?
처음에 너무 어마무시한 숫자를 들으니까 약간 체감이 안 되는데? 천오백도 그러니까 적게 든 돈은 아닌데 저걸 듣고 들으니까 그냥 아, 그렇구나. <laughs>
장학금을 안 받았다고 치면 얼마 정도 들었을 것 같아?
안 받았다고 치면 한 달에 거의 오백만 원 정도는 들었을 것 같아서 삼월부터 시작했다고 치면 오천만 원 들지 않았을까.
나는 총 계산해봤을 때 천오십, 천백 이 정도인 것 <laughs> 같아.
어, 내가 너무 압도적인데?
최소한으로 재수를 했을 때 얼마가 드냐를 좀 보여주고 싶은데 반수니까 네다섯 달을 한 건데 그거에 총 얼마를 썼냐면 한 사백오십 정도를 썼던 것 같아. 수업값 이런 게 많이 안 들어가지고 거기서 좀 절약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엄마 집 살고 이런 것도 조금 기여를 했던 것 같고 이게 희망편, 다이소 전략. 다이소 전략으로 하면 사백오십만 원에 할 수 있다.
지금 다들 얘기를 나눠보니까 이제 세 명 다 합친 것보다 내가 많은 걸 보면 확실히 재수 비용이 만만치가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새삼 이제 좀 엄마 아빠한테 좀 죄송해지네.
사실 재수라는 게 엄마 아빠 시키는 부모 입장에서도 참 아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침 이번에 신한카드에서 학원비를 결제할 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카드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맞아, 이번에 그 신한카드에서 에듀플랜 플러스라는 카드가 새로 나왔어. 그래서 이걸로 학원비를 결제만 해도 십만 원을 그냥 다시 돌려받는 그런 혜택을 준다고 하더라고.
아, 내가 재수할 때 이런 카드가 있었으면 그래도 십만 원이라도 부모님한테 부담을 덜 덜어줄 수 있었을 텐데 아쉽네.
지금 생각해보면 부모님한테 십만 원 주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야.
그니까.
단과 교재비 한 이 주치는 다 결제할 수 있는 돈이었으니까
약간 그냥 이거 뭐랄까? 엄마한테 십만 원 용돈 드린다고 <laughs> 생각하면 이게 어떻게 기분을 하냐의 차이잖아?
나 같은 학생들을 가진 학부모라면 내가 추천을 해줄 것 같아.
십만 원 페이백은 확실히 부담이 좀 덜 될 것 같아.
사실 N수가 아니어도 고등학생들도 학원을 되게 많이 다니잖아. 나처럼 독학재수 학원을 다닌 친구들은 재수할 때보다도 오히려 고등학생 때 학원비가 더 많이 드는 경우가 일반적일 것 같은데 그런 친구들에게도 되게 좋은 혜택인 것 같아.
이제 교육의 메카 강남 삼 구 중에 제일 명문 세화여고를 나온 사람으로서는 이제 주변에 고등학생들만 학원을 다니는 게 아니라 요즘에 이제 영세 교육 시대로서 영유가 이제 트렌드인데 영유랑 학습지까지 캐시백을 해준다고 하니까 비단 고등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뿐만이 아니라 그냥 자녀가 있다면 누구든 카드를 쓰는 게 이득일 것 같다.
수능 시간표 따라가지고 아침에는 국어, 그 다음에 수학, 영어, 과탐 순으로 공부를 쫙 했었고, 상반기 때는 그냥 이렇게 공부하면서 부족한 거 메우다가 하반기 때는 다 실모로 풀고 저녁에는 이제 오답노트 만들었는데, 워낙 약간 느낌대로 사는 사람이라 국어 풀다가 공부하기 싫으면 그냥 바로 수학으로 넘어가고, 수학 풀기 싫으면 과탐하고 약간 좀 감정에 따라서 좀 <laughs> 잘 바꾸면서 공부를 했었어.
피식이네.
나는 기숙이라서 그나마 좀 루틴이 일정한 편이었는데 아침에 매일 여섯 시에 기상을 해서 아침 먹고 일곱 시 반부터 항상 자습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수업이 있으면 수업을 듣고 계속 자습을 했었는데 효창 오빠가 말한 것처럼 나도 오전에는 국어 수학 위주로 공부하고 오후에는 영어, 과탐 이렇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최대한 수능 일정표에 맞춰서 공부를 하고 그나마 좀 여유로운 일곱 시 저녁 먹고 나서부터는 부족한 잠을 좀 채우기도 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럼 몇 시에 잔 거야?
열한 시에 기숙사에 들어가서 보통 열두 시 소등.
군대 아니야? 나 같은 경우는 <laughs> 여섯 시엔 절대 못 일어나고 독서실에 열 시 반까지 가면 잘했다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국어를 하나 풀고, 국어를 왜 풀었냐? 국어 공부가 난 너무 하기가 싫었거든. 그냥 딱 정해놓은 시간만 실모 하나 돌리자, 뇌 뻑뻑할 때. 그래서 그거 풀고, 그리고 밥을 깔짝 먹고 수학을 계속 한 세네 시간 하다가, 그리고 이제 저녁 먹을 때 되면은 저녁 먹고 집에 와가지고 수학을 좀 깔짝 하거나 덜 하기 싫은 공부 위주로 했던 것 같아. 이비에스 연계는 재미가 있으니까 이비에스 연계 조금 하고, 아니면 뭐 정법 세계사 조금 깔짝 하고, 이렇게 자면은 좀 억울하니까 조금 폰을 한 1시간 정도 하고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를 했던 것 같아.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 반까지 학원을 갔었어. 학원 여덟 시 넘어서 오면 이제 벌점을 줘가지고 그때까지 갔었고, 여덟 시부터 열두 시 점심 먹기 전까지 오전 시간에 내내 국어 공부를 했던 것 같아. 현역 때 국어를 망했던 그 트라우마 때문에 그냥 계속 오전 내내 국어 공부를 했고, 그리고 점심 먹을 때는 꼭 해야 되긴 하는데 시간 내에서 하긴 아까운 공부들 있잖아. 약간 이비에스 연계 공부라든지 끝에 가서는 한국사라든지 제이외국어 같은 거를 점심 먹거나 저녁 먹는 시간에 짬 내서 공부를 했고, 그리고 오후 시간에는 영어, 수학, 탐구 이렇게 세 과목을 정해진 루틴 없이 했던 것 같아. 엠비티아이 P지?
제이긴 해.
어, 아, 진짜? <laughs> 완전 P라서 아까 말할 때 좀 공감이 갔는데 루틴 안 정해놓고 그냥 그날 하고 싶은 거 하고 집중 안 되면 탐구하고 그런 식으로 공부했던 것 같아.
재수나 삼수를 하면은 사람들이 다 이제 멘탈이 망가져가지고 커멘트 이상한 글 쓰는 사람도 있고 다 멘탈이 이상하잖아.
성적이 정체가 됐던 적이 한 번 있어가지고, 과학 같은 경우에는 과학고다 보니까 쭉 잘 나왔었는데 국어는 뭐 팔십사에서 끊긴다던가 계속 정체가 심하게 됐었거든. 근데 그런 경우는 그냥 선생님들 찾아가가지고 운영 방법을 바꿔볼까요? 뭐 접근 방법을 어떻게 바꿔볼까요? 상담하면서 좀 괜찮아진 것 같고, 시대인재에서 친구랑 말을 하면 벌점을 매기니까.
아, 진짜? 말을 하면 벌점을 매긴다고?
초반에는 친구가 없어가지고 너무 좀 서럽고 우울하다가 가면 갈수록 혼자 있는 게 편해지기 시작하면서 극복이 됐던 것 같아, 알아서.
기숙에 들어가기 전에 일단 대학을 다니다가 휴학을 한 거니까 노는 걸 너무 좋아했어서 하루아침에 폰도 뺏기고 외부 세상과 아예 단절된 상태로 지내다 보니까 불안하기도 하고 혼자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우울증 느낌이 꽤 왔었는데 다행히 그렇게 대화하는 걸 막진 않았었기 때문에 같은 반 언니들이랑 좀 친해지면서 훨씬 극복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일 힘들었던 게 뭔가 딱 한 가지를 꼽으라면 외로움이었거든. 친구랑도 뭔가 얘기를 안 하고 지내고 뭔가 그 밖에 많은 일들이 겹치면서 너무 외로웠고, 독서실에서 이제 문득 밤에 집에 가는데 오늘 한마디도 안 했네? 이런 생각이 딱 들면서 이것이 고독이구나, 내가 어디에도 의지할 데가 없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자기를 불쌍하게 여기는 게 좋은 습관은 아니지만 뭔가 그때는 되게 그런 게 심했던 것 같고, 성적에는 오히려 뭔가 영향을 안 받았던 게 그때 상황이 너무 안 좋았어서 그냥 수험 생활을 견디는 것만으로 내가 되게 대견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고, 너무 힘들 때 약간 극복을 했던 거는 약간 시 읽기를 좀 좋아해서, 평가원 시 말고 이제 진짜 감동적인 시 읽기를 좋아해서 그런 거를 많이 읽으면서 기쁨을 찾았던 것 같아요.
수능이 그 운이 되게 중요한 시험이잖아. 끝으로 갈수록 뭔가 지금 공부해서 성적이 바뀔까 싶고 너무 하기가 싫은 거야. 그때 딱 든 생각이 그렇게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운 같은 요소에 신경을 쓰다 보면 너무 그냥 의미 없이 걱정만 하다가 시간을 보내게 되는 거니까 차라리 바꿀 수 있는 거에 신경을 쓰자, 그 시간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수능 당일 시뮬레이션도 좀 많이 돌려보고 그리고 실모도 더 많이 풀어보고 하면서 뭔가 그 불안감을 없앴던 것 같아.
올해 재수나 반수를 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지 선배로서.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다른 사람들 다 놀고 있을 때 자기는 그래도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잖아. 그 용기랑 그런 거에 다 박수를 쳐주고 싶고, 나 같은 경우에도 하면서 스스로가 좀 실패자 같기도 하고 낙오자 같기도 했는데 결국엔 돌이켜보면 내가 이만큼 열심히 살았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자랑스러운 시간으로 여겨질 거니까 결과가 어떻든 열심히 그냥 달렸으면 해.
수능 결과 어떻게 되든 신경을 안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수능 결과는 운도 따라줘야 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냥 하루하루 할 거 하고 지내다 보면 언젠가 수능 날도 올 거고 그 많은 시간들이 쌓여서 어차피 좋은 결과가 나타날 거기 때문에 그냥 계속 꾸준히 화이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재수도 나름의 낭만이 있다고 생각해. 혼자 이렇게 시간 보내고 하는 게 나는 좋아가지고 우울했던 적이 많이 없었는데 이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대학 간 친구들 부럽다, 나도 막 놀고 싶다 이런 생각만 계속 하다 보면 더 힘들 뿐이니까 지금 상황에 나한테 주어진 것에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겸손하게 보내다 보면 성적도 잘 따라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 중에 이용학의 시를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죽은 듯 눈 감은 명상, 나의 동면은 위대한 약동의 전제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사실 재수를 하는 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남들보다 좀 뒤처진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말해줬던 것처럼, 그런데 남들보다 동면이 길면 어떻습니까? 동면은 반드시 끝나기 마련이고 정시 발표가 날 때쯤이면 겨울이 끝나가는 시점이잖아요. 다가오는 봄에는 동면이 끝나고 다 비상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엄마한테 죄송해지긴 하는데 지금.
아예 치, 의사 돼서 다 갚으면 되죠.
그니까.